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입니다. 이제 시월도 얼마 안 남았는데요. 어, 오늘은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첫 꿀을 수확하려고 합니다. 삼월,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, 팔월, 구월, 시월 거의 한 팔 개월 정도 숙성시킨 꿀인데요. 아, 그러다 보니까 말벌들이 엄청나게 또 많이 먹었습니다. 우! 그래서 거의 한 지금 제가 삼 층 꿀, 사 층 꿀 이런 것들을 한 이십여 통 올려놨었는데요. 지금 한 여섯, 일곱 통 정도는, 삼분의 일 정도는 말벌들이 어떻게 또 다 들어가서 벌통 안으로 들어가서 꿀벌들도 다 죽이고, 어, 그 꿀을 다 퍼먹었습니다. <laughs> 이런 나쁜 놈. 아, 너무 게을러요. 너무 게을러요. 올해 또 어머님 갑자기 돌아가시고 하는 바람에 제가 마음적으로 완전히 멘붕이 와서 정신적으로 계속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때 꿀벌도 관리하고 또 꿀도 팔월 말 구월 초에는 꺼냈어야 되는데 그대로 방치하다 보니까 어, 너무 꿀을 많이 잃고 또 꿀벌도 많이 잃어서 너무너무 속상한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꿀 정말 더 귀한 꿀입니다. 어떤 꿀인지 과연 어느 정도 숙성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함께 보시죠. 아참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아직 못하신 분들은 꼭 해주시고요. 그리고 우리 이 꿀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네. 오, 오, 말벌 보셨나요? 이 안에 말벌 있는 거. 네, 이거는 이 꿀이 가득 찼던 건데 또 꿀벌들이 또 다 파먹고 그 다음에 요만큼 남은 거죠. 원래는 여기까지 다 찼던 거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이 꽉 봉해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어떤 꿀일까요? 여러분들 어떤 꿀 같으세요? 한번 꺼내 볼게요. 아, 이 꿀 채취하는 사람들만이 먹을 수 있는 이 <laughs> 꿀, 꿀 먹방, 벌집꿀 먹방. 저희 그 작은 진이가 엄청 좋아하는 건데, 음, 아까시 꿀도 좀 섞이고요. 여러 가지가 다 완전히 진하게 섞이다 보니까 특별히 뭐 하나의 꿀, 이 꿀이다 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합니다. 그리고 지금은 날씨가 한 십육 도, 십칠 도 정도 되다 보니까 조금은 더 찐득찐득하죠. 원래도 저희 꿀은 오랫동안 숙성하기 때문에 굉장히 찐득찐득한데 지금은 더 찐득찐득한 것 같습니다. 아, 으, 다 파먹었어요. 사실은 이런 꿀들은 꺼내내기도 아깝죠. 그냥 꿀벌들 줘도 되는데 일단 오늘 채밀 하려고 개수를 맞춰야 되다 보니까 이제 꺼내왔습니다. 네. 너무 초반부터 너무 약한 꿀 보여드렸죠. 자, 이번에는 조금 있는 꿀 보여드릴게요. 음, 보이시나요? 네, 좀 진하게 숙성된 꿀이고, 여기 보면 약간 구멍 있는 데 있죠? 요것도 말벌이 들어가서 막 파먹은 꿀입니다. 음, 여기는 조금 더 색깔이 연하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좀 더 진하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으로 갈수록 진짜 좀 더 진하죠. 이 꿀은 또 과연 어떤 꿀일까요? 한 벌통에서 꺼내온 거지만 그래도 꿀맛이 조금씩은 어떨까요? 다 다르겠죠. 네. 뭐 다르면 안 되는데, 그죠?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꿀들이 이제 맛들이 섞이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은 꿀맛들이 다 다릅니다. 아, 한번 또 요것도 어떤 꿀인가 한번 맛볼게요. 저만 먹어서 죄송합니다. 네. 아, 아까시 향도 좀 나고, 그 다음에 또 뭐 야생화 맛도 나고, 뭐 딱히 뭐라고 표현하기는 참 어려운데 완전히 약꿀이죠, 약꿀. 예, 팔 개월 동안 숙성된 거니까 엄청나게 약꿀입니다. 이렇게 한 땀 한 땀 꺼내내다 보니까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더뎌요. 꿀벌들이 꿀을 몰아, 모아와서 또 이렇게 꺼내내는 이 기간도 오래 걸리지만 또 이 한 땀 한 땀 이렇게 꺼내내는 게 좀 어렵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날씨가 조금 이제 선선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채밀기에다가 넣고 또 돌리더라도 꿀이 어떻게 될까요? 아주 그냥 슬로우 모션으로 엄청나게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일반 꿀을 생산하는 과정보다 꿀을 이제 이렇게 밀랍을 제거하고 또 꿀을 꺼내내고 채밀기에 돌려서 병에 담는 과정이 최소한 한 세네 배 정도는 더 많이 걸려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더 생성 공정도 조금 까다롭고, 그 다음에 또 시간도 많이 걸려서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지만 그래도 이게 진짜 꿀이잖아요. 맛있는 꿀, 건강한 꿀, 일 년에 한 번만 맛볼 수 있는 귀한 꿀입니다. 아, 요 영상 보시면서 또 탐나시는 분들은 주문도 해주세요. 오, 여기 또 안에 이제 화분도 또 채워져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프로폴리스도 들어져 있고, 일반 꿀하고는 확실히 영양가가 다르죠. 어떤 꿀, 어떤 분들은 이, 이 벌집 있죠, 벌집. 요것만 또 찾으시는 분들도 있어요. 요것만 달라고. 그래서 제가 요거 따로 모아놨다가, 음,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구매하시는 분들, 또 제가, 음, 뭐죠? 예, 요것도 이제 조그만 케이스에 담아서 같이 보내드릴게요. 구매하시는 방법은 요즘에 유튜브 쇼핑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영상 하단에 보면은, 어, 이제 그 제가 링크, 이제 구매할 수 있는 링크 올려 놓을 거니까, 어, 저희 꿀은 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 단위로 이제 판매를 하고요. 물론 뭐 또 원하시면은 뭐 작은 병에다 담아달라, 또 이 킬로그램 병에다 담아달라면은 또 그대로 담아 드릴 수도 있습니다. 네. 뭐 제 마음이니까. 그리고 또 구독자님들이 원하시면은 원하는 대로 다 해드려야죠. 네. 이렇게 한번 쭉쭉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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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다. 천천히. 그리고 여기에 완전히 다 제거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살짝살짝 또 막힌 거 있잖아요. 요거는 이제 꿀이 안 나오겠죠. 그럼 이제 내년도에 요걸 잘 보관해 놨다가 또 여기에다가 우리 꿀벌들이 또 꿀도 먹어가면서 꿀 채우게끔 이제 해줄 그런 예정입니다. 음. 오늘은 그래도 날이 조금 온화하네요. 어제도 또 쌀쌀하고 비도 내리고 했었는데, 자, 어떠세요? 완전히 물이 흘러내리지도 않죠? <laughs> 완전히 진한 꿀이기 때문에 보통 꿀들은 어때요? 막 흘러내리는데 <laughs> 어때요? 흘러내리지 않잖아요. 제가 마구마구 흔들어도 흘러내리지가 않습니다. 그죠? 네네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 두 개 했고, 요, 요것도 볼까요? 아, 아, 여기도 보시면은 듬성듬성 구멍이 뚫렸잖아요. 보이시나요? 말벌, 말벌 놈이 여기 들어와 가지고 막 파먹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다행히 말벌이 많이 파먹진 않았는데, 오우, 이 나쁜 놈 말벌이 요거를 막 듬성듬성 다 파먹고, 지금 한 여섯, 일곱 통 정도는 완전히 다 그냥 깨끗하게 깨끗하게 청소를 다 해놨어요. 청소만 해놓으면 괜찮은데 벌집도 다 망가뜨려 놨습니다. 이 나쁜 놈들. 아이고, 그냥 꿀만 가져가도 괜찮겠어요. 근데 우리 꿀벌들도 다 잡아갔어요. 네, 이 나쁜 놈들. 그래서 저는 약도 하나도 안 하고 또 친환경적으로 이렇게 이제 꿀을 채취하다 보니까, 아, 피해가, 손해가 엄청나게 막심하죠. 네. 그래서 이 농약도 안 치고 또 설탕도 안 먹이고 귀하게 기른 우리 꿀벌들이 생산한 이 꿀, 음, 많이 사랑해 주세요. 네. 올해 이 그 벌, 벌이 한 백오십 통 정도 겨울 나면서 봄에 없어져서 새롭게 또한, 어, 거의 한 이천여만 원어치 또 구매를 했는데, 지금 가을 되니까 지금 벌통이 한 백오십 통까지 다시 늘어났다가 완전히 지금 다, 다 사라졌습니다. 한 손에 꼽을 정도로 몇 통밖에 안 남았는데 그것들도 다 약해요. 꿀벌들이 겨울을 날 수 있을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약합니다. 너무 손해가 많습니다. 여러분들이 또, 예, 제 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 꿀 또 구매를 해 주시게 되면 제가 또 힘을 내서 내년도에도 꿀벌들을 더 잘 살려보도록 할게요. 오, 얘는 또 뭐야? 꿀냄새 맡고 막 또 이제 나오네요. 네. 음, 꿀을 뭐 보통 보면은 아까시 꿀이 있고 또 야생화 꿀이라는 게 있고 밤꿀이 있고 뭐 특성화되게 뭐 피나무 꿀, 뭐 헛개나무 꿀 이런 것들도 있는데, 사실은 특성화 꿀을 저도 생산을 하고 싶지만, 아, 벌이네요. 벌. 벌이 꿀 냄새 맡고 왔네요. 아, 우리 꿀벌들, 자, 이거 먹어라. 먹어. 네가, 네가 물어온 거잖아. 이거 먹어. 음, 이거 먹어라. 그래, 그래, 그래. 어. 예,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사실 저도 이제 헛개나무랑 또 피나무 이런 것들을 심고는 싶지만, 그런 거를 심으려면 최소한 뭐 오만 평 이상의 땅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용인에서는 그럴 만한 솔직히 땅이 없잖아요. 그래서 아쉽게도 제가 그런 이제 특성화 꿀을 생산은 못하지만, 대신에 토종꿀보다도 훨씬 더 오랜 동안 이제 그 꿀벌들이 모아온 숙성꿀을 이제 이렇게 이제 그 꺼내냅니다. 그리고 우리 꿀벌들 일반적으로는 다 또 여름철, 또 가을철에 진드기 잡으려고 어떻게 하죠? 또 농약 성분들, 약재들 다 하고, 또 그 다음에 또 이제 먹이 다 없으니까 설탕물 주고 하는데, 저는 그러지를 않고 이제 생산하다 보니까 꿀벌들이 이 맛있는 꿀 먹고서 자라라고 했는데, 아쉽게도 이 꿀벌들이 <laughs> 맛있는 꿀 먹고 살아난 애들도 있는데, 아, 말벌, 말벌, 말벌 때문에 완전히 다 초토화가 됩니다. 아, 이제 요거는 아까시가 조금 많이 생성된 거고요. 아, 여기 보세요. 요건 조금 더 진하죠. 요거는, 어, 아까시 이후에 야생화랑 밤꿀, 뭐 감로꿀 이런 것들이 잔뜩 섞인 건데, 여기 보세요. 여기 완전히 듬성듬성 막 폈죠. 마치 그 머리에 누가 이제 그 흠집 난 것처럼, 뭐, 뭐라고 하지? 어, 원형 탈모증처럼 이렇게 이제 듬성듬성 된 것들이 요 말벌, 이 말벌 녀석들이 다 들어가서 막 파먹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, 아우, 완전히 너무너무 속상합니다. 네, 어, 너무너무 속상해요. 네. 아, 그래서 맛은 요 꿀이 사실은 조금 더 맛있습니다. 진한 꿀, 요 꿀.
아이고, 속상해라. 요거 보세요. 막 다 파먹었잖아. 다행히 그래도 얘는 그렇게 많이 파먹지는 않았는데, 오, 찐득찐득하죠? 네, 찐득찐득. 완전히 젤리처럼 찐득찐득 떨어지질 않아요. 네, 찐득찐득. 아, 꿀벌이 이번에는 이, 그 안으로 들어가서 또 꿀을 따내네요. 네. 아이고. 보통 꿀 많이 들어올 때는 이렇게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어, 채밀기 드럼통에다 놓고 그냥 휘휘 돌리고 휘휘 돌리고 하면 되는데, 지금 이제 막 <laughs> 세 개째, 세 개, 네 개째 이제 하고 있습니다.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잖아요. 네. 영상 길이도 엄청 길어지겠네요. 네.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이제 한 땀 한 땀 따 보겠습니다. 음. 점점 양봉하는 것이 갈수록 어려워집니다. 왜 그럴까요? 네, 왜 그러냐면은, 어, 기후 때문에, 어, 꿀벌들도 점점 살아가기가 어렵죠. 네, 기후 때문에 왜 꿀벌들이 살아가기가 어렵냐면은, 이 꿀벌 자체의 그 생활 환경도 좀 어렵지만, 또 꿀벌들이 먹고 사는 게 꿀이잖아요, 꿀. 그런데 이 기후 때문에 꿀이 이제 꽃꿀, 아니, 꿀이 생산이 되는 이 꽃들이 제때 피지도 않고 또 냉해를 입어서 꿀 분비량도 굉장히 적고 하니까 엄청나게 이 꿀벌들은 이 일은 중노동을 하는데 또 생산성은 떨어지고 엄청나게 힘들죠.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꿀벌들이 자라나는 환경들도 굉장히 좀 어렵고, 요즘에는 이제 농약 같은 거 많이 또 사용하죠. 또 드론 같은 거 이용해서 굉장히 편리하게 또 약 같은 것도 뿌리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에 의해서, 현대화 기기에 의해서 우리 또 꿀벌들이 또 많이 또 어려워지고, 그리고 또 뭐 주변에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각종 질병들 있잖아요. 우리도 그동안 삼 년 동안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어땠어요? 굉장히 힘들었잖아요. 예, 그런 것처럼 각종 우리 그 꿀벌들한테도 어 이제 바이러스 질병들 이런 것들이, 균 질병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네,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다 우리 꿀벌들을, 음, 여러 가지 환경들에 의해서 또 생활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자, 요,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거 엄청나게. 와, 얘는 다행히 말벌한테 피해 안 입은 겁니다. 짜잔! 엄청 좋죠. 엄청. 네. <laughs> 엄청. 네. 이거 찰칵 해야 되는데, 아, 누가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네. 반대편도 보시면은, 짜잔! 네. 완전히 진하죠? 완전히. 네. 와, 이거 대박입니다. 요 꿀 누가 드실까요? 이 꿀. 네.
엄청나게 진한 꿀입니다. 지금 제가 여기에는 체험장도 운영하기 때문에 삼 매, 삼 매 채밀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세 개씩 해서 총 여섯 개, 여섯 개만 이제 할 거고, 나머지는 제가 이제 대감 농장에 가서 거기는 팔 매, 헬리콥터가 지나가네요. 팔 매, 팔 매 자동 채밀기가 있으니까, 아, 거기 가서 이제 작업을 해야지 훨씬 좀 더 빠르겠죠. 근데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채밀기를 돌려도 여기에서 꿀이 또 빠져나오는 것도 엄청나게 더디고, 그 다음에 채밀기 벽면에 부딪혀서 내려오는 것도, 꿀이 내려오는 것도 어떨까요? 굉장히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. 네. 그래서 꿀 생산하는 것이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. 네. 오, 자, 요것은 또 어떤 맛일까 한번 제가 저만 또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. 무슨 맛일까요? <clears throat> 너무 <clears throat> 너무 되다, 너무 돼. <clears throat> 원래 꿀 먹으면 목이, 목소리가 좋아져야 되는데 너무 돼요. 오, <clears throat> 완전히 진합니다. 여기 보시기에는 굉장히 <clears throat> 검정색, 진한 검정색 꿀 같지만 막상은 <clears throat> 여기 검정색으로 나오지 않고 약간의 갈색, 호박색이라고 하죠. 네. 이런 색깔 꿀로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너무 진해요. 너무 진해. 음, 하나를 더 먹어야지 목이 좀 좋아질 것 같은데요. 오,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막 이상해졌네요. 마치 막 벌에 쏘여가지고, 네? 프로폴리스 너무 많이 먹으면은 어우, 쓰고 막 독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뭔가 영양분이 그냥 한꺼번에 샥 들어가는 것처럼 어, 목이 조금 이제 불편해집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어, 요것만 드셔도 엄청나게 귀한 거죠. 꿀뿐만 아니라 화분, <clears throat> 로얄젤리 이런 것들이 잔뜩 들어가서 엄청나게 귀한 이제 숙성꿀이 됩니다. 오랜 기간 동안, 올해 일 년에 한 번, 오, 오, 올해는 더 훨씬 더 오랫동안 찐득하게 해놨습니다. 팔 개월 정도 숙성이 된 거니까, 아, 진짜 대박이죠, 대박. 네, 이런 꿀은 어디서도 못 사는 거죠. 네. 자, 아이고.
이제 요거 이렇게 하는 거는 잠시 영상을 조금 이제 너무 길어지니까 멈추도록 하고, 이어서 이제 채밀기에 넣고 이제 또 채밀하고 이런 모습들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너무 진해요. 끈적끈적 너무 진해요. 이제 제 목소리 어떠, 어때요? 이제 좀 괜찮아졌죠? <laughs> 아까 너무 막 탁 진해가지고 탁 뭔가가 목에 막 걸리는 듯한 느낌. 네. 와, 엄청 진하죠? 네. 어떤 분들은 이제 대부분은 또 이제 칼 있죠? 칼. 칼을 또 열을 가열해 가지고 또 여기를 밀도로 살 미-, 이제 밀어주게 되면 굉장히 또 조금 더 깨끗하고 이제 멋진 모습이 나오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칼을 사용하지 않는 게, 뭐 칼 잘못 사용하면 또 위험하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또 칼을 사용하려면은 온도 열을 가야 되잖아요. 그죠? 네, 그래서 음, 칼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숙성꿀, 숙성꿀에다가 약간 열이 가해지면 영양소가 또 파괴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땀 한 땀 힘들더라도 포크를 이용해서, 아우, 힘들다. 아, 힘들다. 아, 힘들다. 으차, 으차, 으차. 아이고. 이렇게, 어, 몇 개 했죠? 한 개, 작은 거 한 개, 그 다음에 두 개, 세 개, 그 다음에 요거 지금 한 개, 이제 두 개, 하나 더 해야 돼, 하나 더. 요거 할까요, 요거? 네, 요거. 요것도 또 말벌들이 이제 파먹고 이제 한 건데, 요거 같이 해보겠습니다. 음, 세 개, 세 개, 이제 여섯 개가 되는 거죠. 네. 그래서 요거를 또 이제 검사를 오늘 양봉농협에 보낼 겁니다. 과연 뭐 농도는 엄청나게 진하기 때문에 뭐 한 십오, 뭐 좀 더 나오면 십육 정도 이제 될 것 같고요. 음, 그다음에 또 어떤 등급이라던가 이런 것도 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차. 이 벌집은 꿀벌들이 또, 아, 여왕벌이 아기를 낳고 또 새끼를 기르는 그런 공간이기도 하면서 또 여기에다가 뭐예요? 꿀도 같이 이제 생산을 하고 이제 그러는 데잖아요. 그러니까 꿀도 생산하고, 네, 또, 어, 또 애기도 키우는 이런 공간입니다. 그런데 그걸 두 개를 다 같이 하다 보면은 조금 더 불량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, 음, 저는 이게 이제 그 꿀벌 생산하는 거 위주로 이 벌집을 좀 많이 사용합니다. 그러면은 그냥 새끼를 안 낳은 벌집은 좀 약해요, 많이. 그래서, 어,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새끼를 낳게 한 다음에 바로 깨끗한 벌집을 이제 꿀 생산용으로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여기에 가득 차게 되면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나와요. 그런데 여기에 완전히 다 꿀이 나오진 않겠죠. 왜 그럴까요? 오, 지금 이렇게 진하니까, 어? 정말로 한 방울까지도 다 꺼내내기 어, 어렵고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여기 또 벌집에 남아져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이 벌집 무게만 약 한 일 킬로그램, 꿀 이 킬로그램에서 어, 이제 생산이 되는데, 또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꿀이 꽉 차진 않았잖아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꿀 양은 좀 더 적어지겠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세 개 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는 여기 채밀기에다가 또 넣어서 돌려가지고 또 꿀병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안승재 숙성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귀한 꿀 정말로 한 팔 개월 만에, 팔 개월 만에 생산하는 귀한 꿀이니까 또 이거 비싸다 생각하지 말고 정말 약이다 생각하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또 이제 가족들 위주로 이제 드시고 또 선물로 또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유튜브 통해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거 밀랍 바로 조그만 케이스에 넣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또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또 꿀벌 많이 예뻐해 주시고 숙성꿀 많이 이용해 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채밀기에 세 개를 넣겠습니다. 완전히 진하죠? 네, 이제 돌려보겠습니다. 음, 좌우 균형이 잘 안 맞아서 좀 덜컹덜컹 흔들리는데요. 여기 꿀 먹으려고 우리 말벌들도 막 오고 있습니다. 엄청 진하게 내려오죠? 오, 한 손으로 촬영을 하면서 또 채밀기를 한 손으로 받치고서 촬영하려니 엄청 손이 후덜덜 떨립니다. 이야,